와, 고기 냄새가 심하다. 와, 나 이거 진짜 못 먹겠다. 삼, 삼 유로, 삼 유로. 아, 음, 음. 와, 넘친다, 넘쳐. 와, 이게 슈바인학센. 짠, 짠, 짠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또 인천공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월 삼십일일 시작으로 해서 팔월 삼일에 귀국을 하는, 귀국을 하는 삼십오 일간의 긴 여정입니다. 여기 뒤에 보면 노란색 보이잖아요. 이게 이번에 가지고 갈 백팩, 배낭이거든요. 이번에는 유럽을 배낭여행으로 한 달간 돌 예정이고요. 독일, 오스트리아, 체코, 이탈리아, 그리고 스페인을 거쳐서 스페인에서 다시 한국으로 귀국하는 그런 일정입니다. 갈 때는 몽골항공을 이용하기 때문에 울란바토르에서 일 박 이일 경유해서 프랑크푸르트로 in을 할 예정이에요. My name is 강지우. 아, 음. 저기가 우리가 먹을 식당이고, 근데 이천 투, 천 투그릭당 사백십 원이라 생각하면 돼.
여러분, 이천 투그릭이 얼마인지 아세요?
이천 투그릭. 이천 투그릭 팔백이십 원.
팔백이십 원.
아, 왜 선수 치세요? 요거!
이거
네. 나는 번역 없이 한번 아무거나 시켜보겠어. 근데 보니까 그냥 다 섞여 있는 것 같아. 뭐 한국 음식이랑 뭐랑. Can I pay with cash? Cash? Okay. Wait, uh, twelve and thirteen.
우리 완전 lucky girl들이네.
왜?
앞에 한국인 분이 계신.
어, 그니까. 도대체 무슨 음식인지 모르겠어. 근데 약간 미트볼인 줄 알았는데 완전 미트볼은 아니고 밥이 들어있어, 안에.
어? 난 그런 어?
뭐지?
진짜.
보이나? 보이나?
응? 먹을만하네. 맛있네.
와, 고기 냄새가 심하다.
음, 진짜?
야, 그 몽골 특유의 냄새가, 장냄새 나지?
음. 냄새도.
그러니까 뭔가 그, 그 기내식부터 느껴졌어. 그 고기 냄새가 확.
냄새 나는, 나는 사실 냄새를 잘 못 맡아. 아니, 아니, 맞긴 하겠지만.
와, 나 이거 진짜 못 먹겠다. 이거 좀 심해. 한 입씩 먹어봐.
진짜 그 정도야? 봐봐.
<laughs> 조이는 표정 먼저 고기 좀 말고. 못 먹겠지? 그니까. 야, 너네 표정 진짜. 우와. 우와.
와. 야, 근데 진짜 여기 오니까 몽골 같아, 느낌이. 과연 내가 젤라또를 먹는 게 옳은 선택일까?
나는 먹기.
아, 근데 봐봐. 아니, 저기 색깔이 너무 많아.
야, 진짜 맛있어 보여.
아, 비주얼이 너무 미쳤는데? 나 하나 먹어야겠다.
맛이, 맛이.
짠, 세 가지에 삼천팔백 원짜리 젤라또. 생각보다 되게 작다, 그지? 나 한 입씩만 먹어봐. 음, 딸기 셔. 그리고 오레오는?
바닐라 같아.
약간 치약 맛이 섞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오레오라고 하니까 오레오인 것 같고, 젤라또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? 음, 위너는 망고. 망고가 제일 낫다. 망고 먹어봤어? 딸기 치즈! 근데 방금 거 안 타길 잘한 것 같아. 방, 어, 방금 거 탔으면은 어디로 가는지 모르니까.
혹시 모르니까 확인해.
와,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피난민 같아. 야, 너희도 지금. <laughs> 그리고 이 층으로 오래. 어, 이게 연, 열린 버튼일까?
야, 우리 탈 수 있어?
어, 있다, 있다, 이 층. 아, 열려있네?
우리 방이야?
어, 열려있어. 근데 우리 방? 우리 방이, 우리 방이 어딜까? 아니, 사진상은 이 방이거든? 너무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? 사진이랑?
야, 세 명이면 여기 맞지 않아?
그치?
야, 다른 방
어, 다른 방 가보자. 일 인실이야? 나머지 문 닫혀있지? 이 인이야? 그러면 우리 저기 왔나봐, 이백삼 호. 야, 방 너무 깨끗한데?
야, 방 좋다. 화장실이 밖에 있다는 거.
좋아, 좋아. 근데 이게 뭔, 뭔라가 나왔는데 여기로 오고 싶었어?
나 사실 기억이 안 나. 어.
아니, 근데 진짜 한국보다 더 싸다. 네, 이럴 줄 알았어요? 그냥 여기 와서 사도 되겠다. 몽골만 조금만 힘들게 하고.
그니까.
아니, 이런 미니미 선스프레이 너무 좋은 거 좋을 것 같아서. 어, 그거. 어, 일 점 구오밖에 안 해.
일 점 구오.
어, 어, 나 이거 할래.
할 거야?
저희는 재래시장을 갑니다. 원래 괴테하우스를 가려다가 재래시장 가서 그 입장료를 재래시장에서 밥 먹는 걸로. 아, 근데 너무 시원해. 독일에서 많이 즐겨야 돼. 왜냐면은 이제 이탈리아나 넘어가면 덥다 그랬어.
어딘지 몰라?
뭐 하는 데인데?
독일, 독일 안에 있는.
크, 클레임 마, 클레임 마르크트 할래? <laughs> 난 모르겠어. 근데 일단 자, 재래시장.
와, 삼, 삼 유로, 삼 유로. 이거 삼 유로. 헐. 야, 근데 이런 거 하나 사서 우리 나눠 먹어도 되겠다, 그치? 우와, 맛있겠다. 그 여기에 그거 있다. 제일 유명한 소세지집? 근데 그게 여긴가? 별게 다 있어. 이거 반찬 가게인가? 약간 이런 건?
그런 거. 근데 뭔가 독일 말이라 뭔가 뭔지 모르겠어.
야, 얘들아. 여기인 것 같은데? 내가 얘기한 데가? 소세지? 근데 줄 서 있지 않았어. Cash only야, 근데. 어, 여기 맞아. Hey, can I get a, a place? Uh, one. One. And bread? 어, 주문했어. 어, half, please. Half. Small. 아, 음, 음. Yeah. Three, two, two. 아. 자, 여기, 여기 서서 먹자. 이제 냄새 한번 맡아볼래. 오.
아, 완전 그 킬바사 소세지 맛 아니야?
Oh my god. 나 한 입 먹어봐도 돼?
어.
그러면? 우와. 아.
우리 바베큐 할 때 먹는 그냥 그 맛이야?
이거야? 응. 어때, 어때? 근데, 근데 뭔가 너무 익숙하지?
어. 맛있어? 맛있다, 근데.
이제 배를 채웠으니 저희는 레머 광장으로 향합니다. 응. 어, 근데 그냥 바로, 바로 나온 것 같은데? 와, 야, 무슨 에버랜드 같아. 우와.
무슨 팀이 있는 건가?
지금 유로게임 시즌이어가지고 다들 축구복에 응원이, 그리고 여기 또 한 분이 <laughs> 어느 팀이야 대체?
무슨 무슨 옷인 무슨 팀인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와, 넘친다 넘쳐. 아,
헬기가 너무 맛있네.
음, 이거 그건데?
뭔 맛이야?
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?
이건가?
어, 이거, 이거 약간 와사비 맛이야. 근데 이거 무슨 맛이지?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 아니야?
음!
무슨 맛이지?
안 먹어봤어.
<laughs> 그 상태 한 입 먹어봐. 어때?
음!
맛있어?
맛있어?
체리 맛이야 딱? 야, 윤영아, 너 수저로 한 입만 먹어봐.
맛있어.
이거, 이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 것 같은데. 무슨 맛이지 이게?
아!
뭔지,
어디? 아니, 아니야. 야, 잠깐만. 아니야.
뭔, 뭔지 모르겠어.
근데 우리 앉자.
어. 아이제너 다리. 여기를 오려고 했는데 우리가 걷다 보니까 와버린. <laughs> 근데 건너진 않으려고요.
젤라또 얌얌 하면서.
그러니까 젤라또 얌얌했더니 와버렸어.
우와. 야, 여기 왜 이렇게 예뻐? 여기서 백현우가 어, 그걸 걸었던. <laughs> 난 여기가 슈니첼 맛집이라서 좀 일찍이지만 맥주를 한번 마시러. 일단 그래도 짠 한번? 짠!
짠.
짠!
이거는 그냥 한국의 생맥주.
음, 야, 이거 맛있다. 음, 이거 그냥 진짜 생맥주가, 이거 그거 맛있지? 묵직하지? 먹어봐, 채원아.
음.
이거? 응.
발라줘도 이거 맛있을 것 같아.
오, 맞아. 내가 흑맥주 너무 좋아하거든, 나. 네.
어, 물, 물이구나. 깜짝이야.
네. 그 다음 이거. 자, 두 번째 거.
근데 그냥 맥주보다 나을 것 같은데?
응.
아, 그래? 근데 나는 뭔가 오늘은 이게 더 땡김.
와, 이게 슈바인학센. 이게 그거 내가 얘기한 cabbage 샐러드.
어, 샐러드.
아, 약간 pulled pork 같아, 느낌이. 그 생긴 거는. 와. 먹어, 먹어봐. 너의 첫 슈바인학센.
아, 너 아니야?
응.
아, 먹어봤어? 아, 너 먹어봤어?
응. 음. 야, 냄새 안 나고 되게 맛있네. 원래 약간 그 족발 특유의 그 냄새가 나는데. 음, 맛있는데? 오늘은 이것을 끝으로 숙소로 복귀했습니다. 내일은 이제 다시 베를린으로 넘어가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일찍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내일 봐요. Have a good night. 안녕, 좋은 아침이에요, 여러분. 오늘은 이제 두 번째 날이 밝았고요. 저희는 카페에 가서 아이스 커피가 있는 카페가 있길래 거기로 가서 아침을 먹고 늦게 체크, 체크아웃을 열두 시쯤 할 예정입니다. 음, 진짜 혈당 완전 쭉 오르는 맛이네. <laughs> 근데 맛있다.
아니, 사과가 맛있네.
나 애플파이 너무 좋아해.
응. 아침에 사과를 좋은 거니까.
플랫화이트 개 맛있다. 먹어볼래? 아, 너무 부드러워.
야,
먹어봐. 이게 일 점 오 유로 아니야?
진짜 한국보다 훨씬 싼 거.
맛이 있는데 식었어.
나 이거 삼백칠십오 원.
아, 아,
아, 가야.
아, 그 채원아, 이, 이쪽에 있을 거야. 살짝 땅 바로 앞에 있었네. 들어가?
살짝 아래를 들어야 돼, 지우 거랑.
짠. 저기서 저기는 빵집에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야. 어, 어떤 아주머니 분이. 그래서 내가 가서 불쌍한 눈빛으로 어떤 그, 그 청년님한테 어, 아, can you, can you change the money for me please? 이랬더니 막 쓱 보더니 오케이 이러길래. 팔멘가르텐 도착. 근데 이십육 분이라고 한 거 치고 한 이십 분 만에 온 것 같긴 해. 우리가 걸음이 빨라가지고.
너는 그 솔트랩을 뭐야? 이거 뭐야?
우와. 닮. 약간 풀냄새 나. 앞에서. 우와, 여기가 안에가 식물원이네. 내부 식물원. 야, 풀냄새.
다시. 아, 실내네.
아.
뭐야?
오리 있네?
오리야? 닭 아니야?
응?
아, 스타일가
아, 거리가 이렇게 예뻐요, 여러분.
예쁘다.
너무 예뻐.
이슬유 길로.
<laughs>
와.
오페라하우스? 원래 따뜻한 걸 안 마시는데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그냥 급히 들어간 카페. 비 오는 날에 이러다. 아, 추워. 아, 너무 추워. 우리 이거 보러 왔어.
어? 유로, 유로.
<laughs> 여기서, 여기서 사진 찍는 거래.
그 맨유로 할 때 그 유로.
아, 추워. 일단 유로타워에 도착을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빨리 사진만 찍고 박물관으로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. 다 왔어. 누가 봐도 필름 뮤지엄이야. <laughs> 일반 전시 티켓. 학생 할인으로 반값에 구매했습니다.
야, 이렇게 적어놓으면 알아먹을라나? 범죄도시.
범죄도시. 언젠가 진짜를 받는 날이 오길 꿈꾸며.
아, 트로피야?
어, 골드 스타. 레모네이드. 여러분, 프랑크푸르트 마지막 날 수고했습니다. 짠. 짠. 너무 맛있어? 어, 맛있어, 먹어. 음, 이거 달지? 수연아, 이거 진짜 달아. 진짜 나를 믿어봐. 이거 한 번만, 한 번만. 달긴 달지. 달기는. 맥주 맛이랑은 좀 다르잖아. 지금 좀 많이 초췌한 이유는 오늘 너무 많이 걸었어요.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오늘은 이제 열한 시 사십 분에 필리핀 버스 타고 베를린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오늘은 피곤하니까 이만 여기까지. 안녕. 완전 저녁. 이제 드디어 해가 졌습니다. 짐 빼서 씻고 플릭스버스로.
야, 커버 씌워서 맨 위에 그 드는 부분이랑 봉이랑.
어. 어, 거기를 묶어야 될 것 같아. 저 보여, 플릭스버스? 엔 십사 번.
응,
십오 분 지나고 지나가면 잘 탔습니다.